네, 일곱 시 삼십삼 분 이십 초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중남미 사 개국 순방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순방에서 거둔 경제적 성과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사실은 성완종 리스트, 또 이완구 총리 사태, 그리고 사이구 재보궐선거에 가려서 잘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이 내용을 한번 알아보고 어, 미일 간의 그 경제적 밀월 관계가 시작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걱정이 있습니다. 아주대학교 경제학과의 최희갑 교수 연결하겠습니다. 콜롬비아 대학에서 거시경제로 박사학위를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질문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닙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의 이번 중남미 순방에서 거둔 어, 여러 가지 그 경제적 성과가 있을 텐데요. 한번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어, 중남미 순방 효과 가운데 아무래도 제일 주목할 부분은 그 칠레 바첼레트 대통령 환영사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바첼레트 대통령은 어, 환영사에서 비행시간이 이십 시간이 넘고 또 시차도 열두 시간이나 되는데도 불구하고 양국 관계를 강하게 해오신 대통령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실제로 박 대통령은, 어, 어, 그 귀국 후에 많은 몸이 좀 불편하신데요.
네네.
사실상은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우방을 방문한 것이 아마 가장 주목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사실상 이렇게 먼 길 마다 않고 방문한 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 사실은 신흥국이 세계 경제에서 중요성이 그만큼 커졌다고도 볼 수 있고요.
네.
더 큰 이유는 아무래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세계 무역 구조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선진국보다는 신흥국의 무역, 어, 비중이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사실상 최근 들어 우리나라 수출이 많이 둔화되고 있는데요.
네.
그 주된 이유가 중국 수출이 많이 둔화된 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볼 때 이제 우리나라 수출 지역이 중국을 넘어서서 중남미, 중동, 그리고 이제 멀리 아프리카까지 다변화될 가능성이 필요성이 매우 큽니다.
네.
이렇게 본다 그러면은 결국 지난번 그 중동 순방과 그다음에 이번에 중남미 순방은 세계 십 위권에 달하는 우리 무역대국인 우리나라 정상으로서는 의미 있는 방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네. 결국은 이제 수출해서 먹고 사는 우리로서는, 좁은 땅의 인구는 많은 우리로서는 뭔가 만들고 해서 팔아야 될 텐데 파는 시장을 개척하는 의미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청년 인력 진출하고 보건의료 협력 등 제이의 중동 붐을 중남미까지 확산시키기 위한 세일즈 외교에 주력했다, 이런 보도도 있는데요. 그걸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이번에는 어, 어, 이유나 미국 순방 등과 달리 어, 대통령 순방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평소에 찾아볼 수 없는 표현들을 좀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네, 네.
어, 사실은 우리나라가 세계 십 위권의 무역대국이지만 이 수출입에 있어서 몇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네.
근데 어, 그것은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중국이나 미국 중심으로 되어 있어서 다변화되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만, 여기다 더해서 그 대기업이 주로 주도하고요.
네.
그 다음에 그것도 이제 중화고 분야의 소수 제품에 지나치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아. 네네.
특히 이제 서비스 무역이 미미하죠.
네.
어, 마지막으로 또 이 대무역 규모가 있으면 그거에 또 걸맞는 그 경제 협력이라던가 또 인력 교류가 있었어야 되는데, 어, 부족해 왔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극적으로 이렇게 표현한다면 대기업 중심으로 지나치게 이제 물건 사고 파는 데 집중되어 있지 지구 공동체 일원으로서 어, 적극적인 모습은 좀 부족하지 않았나 볼 수 있습니다.
네네.
하지만, 어, 어, 우리나라 이런 수출입 구조를 반성해 볼 때 중남미 순방이 갖는 긍정적 모습이 많이 엿보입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면요, 어, K-무브 센터를 설치해서 해외 인력 교류 교두보를 마련했고요.
네.
또 사 개국 모두에서 보건의료 분야에서 정부 간 엠오유를 체결한 예도 찾아볼 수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그 이번에 참가 기업의 상당 부분이 중소기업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래서 기존 대기업 중심의 해외 순방 경제 외교가 이번에는, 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또 마지막으로, 어, 모든 방문국에서 일정한 경제협력을 모색하기 위해서 다양한 형태의 경제협력 논의도 있었다는 점도 또 높이 평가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볼 때 결국, 어, 기존의 그, 어, 순방 외교와는, 어, 많이 다른 모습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교수님 말씀 듣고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K-무브 이리고 그러고 그쪽까지도 우리의 한류가 이미 가 있어서 열렬한 팬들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문화, 문화를 교두보로 깔고 문화가 천병으로 나간 그 현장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럴 경우에 거두는 성과는 어떻습니까?
글쎄요, 우리가, 어, 좀 반복되는 감이 있습니다만 사실은, 어, 우리 역사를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 조선조 말기 실학자 중에 해강 최한기라는 분이 있습니다.
네. 해강 최한기.
그, 예, 예.
네.
해강 최한기 선생님이 있으셨는데요.
네.
그분은, 어, 우리가 이전에 그 삼강오륜에 대해서 이 동양의 미덕이라고 했는데요.
네네.
일찌감치 글로벌화에 그 대응해서 어, 삼강오륜에 더해서 조민유화라는, 어, 새로운 륜 하나를 더해서 삼강육륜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어, 그건 무슨 뜻입니까? 네.
조민유화는, 어, 그 이를테면은 조, 어, 조명에 달하는, 어, 백성들이, 사람들이 함께 화목하게 지내야 된다는 표현인데요.
네. 아, 네.
사실은, 어, 글로벌화에 선제 대응한다는 의미에서는 매우 포괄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표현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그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데 제한하지 말고, 어, 민간 차원의 다, 다양한 협력이나 또는 문화교류가, 어, 활성화되어야 되는데요.
네.
이것이 아마 조민유화의 정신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결국은 좋아하게 만들면 그 나라에서 만든 물건도 좋아하고 사고 싶게 되는 거, 그런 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 보건의료 분야가 이제 사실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 수 있- 있고 그런 건데 그쪽에 진출하는 게 굉장히 그 의미가 있는 거겠군요. 중동 쪽에도 또 우리의 그 서울대학병원인가 또 이미 진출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많은 분들이 이미 아, 익숙하시겠습니다만 사실 임상의료 분야에서 그리고 또 원격 아이티와 결합된 원격 의료 분야에서는 우리가 세계적인 명성은 어느 정도 갖고 있는 거로, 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네네.
그런 의미에서, 어, 직접, 어, 보건의료 분야에서, 어, 어, 구체적으로 협력 관계를 끄-, 이끌어내는 게 중요했었는데요.
네네.
그런 면에서는, 음, 어, 어, 순방에 새로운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주대학의 그 석해균 손장을 치료한 굉장히 유명한 그 의사 계시잖아요. <laughs> 네.
예, 예, 예.
예. 그 이제 그 말씀 들으면서 이렇게 정상 외교가 이것을 이제 합의하거나 서로 협력을 도모했을 때 그 후속 조치로 따라가야 되는 게 어떤 게 있습니까?
어, 아무래도, 어, 구체적으로 최근에 이제 티피피라던가 또는, 어, 그, 다양한 이제 다자간 그 무역 협정, 협정이 있는데요.
네. 예. 네네.
구체적으로 이제 협정 형태로 이제 구체화되는 작업이 좀 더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지금 이제 TPP 말씀하시니까 사실 우리가 이 티피피에 초기에 가입할 건가 말 건가 참 망설이다 지금 놓친 것 같은데, 어, 중국하고 우리가 가입을 확실하게 한 에이아이아이비 이거하고 이게 겹치는 부분이 있는지, 그리고 두 개를 다 선택할 수 없었던 것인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어, 사실, 어, 지금 현재 그 TPP 협상은 미를 중심으로 해서 환태평양의 십이 개국이 지금, 어, 양자간 그리고 다자간, 어, 동시자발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네네.
어, 우리가, 어, 일본이 이천십삼 년에 TPP 참여를 선언했고요. 지금 이제 이 년 차 협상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 우리가 지금 참가하는 것을, 어, 어, 공식으로 발표를 한다면은, 어, 협상이, 협상 일정상 사실은 기존의 십이 개국이 마무리가 된 뒤에, 에, 그 뒤에 우리의 그 일정이 고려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어, 아직까지는 이제 TPP 협상이 진행 중이고 이것이 이제 완료되어야 우리의 그 이해관계를 고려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실은 물밑에서의 작업은 계속 있어야 되겠습니다만, 어, 그 좀 더, 어, 시간을 두고 천천히 진행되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하. 네. 네. 즉 여기서 궁금한 것은 일 차로 환태평양 경제협력의 TPP에 가입하겠다는 십이 개국이 어, 일단 이제 마감이 됐는지, 그다음에 이 차로 가입할 때 우리가 하려고 할 때 그 십이 개국 전체의 동의가 필요한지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일단은, 어, 미, 아무래도 그 TPP 십이 개국이 있지만요, 가장 중심국은 일본과 미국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양국 간, 양국 간의 그 의회에서의 그, 어, 저기 인정이 필요하고요.
네.
어, 그, 그게 있은 이후에야 이제 또 십이 개국이 또 모두 협상이 마무리가 되고요.
네.
하지만 이 두 가지 모두가 아직까지는, 어, 완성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십이 개국이 또 우리가, 어, 이 협상에 참여한다고 할 경우에 십이 개국 모두로부터 다시 또 개별 협상과 또 다자간 협상을 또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십이 개국 모두로부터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네. 네. 아.
그런 면에서 기술적인 어려움이 이, 다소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네. 때를 놓친 거 아닌가요?
어, 하지만, 어, 우리가 이제 세계 십 위권의 그 무역 대국이기 때문에요.
네.
아마 상대국에서도 일종의 선점 효과 같은 것들은 이제 또 존재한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TPP의 창립 회원국이 되도록 미국을 설득해야 한다. 한국은 이런 그 뉴스가 한 대목 나온 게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어, 사실은 우리가, 어, 그동안 그 양자 간 에프티에이는 상당히 많이 이 진척을 시켜왔습니다.
네. 네, 네.
어, 하지만, 어, 기존의 에프티에이도 그렇-, 그렇고 이번에 TPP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일종의 경제적 선택입니다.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은, 어, 특히 대외협정인 경우에는 그 비용과 편익을 이 항상 비교하고 또 다른 대안이 없는지를 좀 봐야 될 텐데요.
네, 네. 네, 네.
사실 이제 TPP 가입에 따른 편익은 대체로 이제 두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네, 네.
하나는 최근에 이제 양자 간 에프티에이보다는 이렇게 다자간의, 에, 그러니까 많은 국가가 동시에 참여하는 다자간 자유무역협정이 세계 무역 질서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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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어, 세계 십 위권의 무역 대국이 이런 다자간 무역 질서에 참여하지 않는 것은 좀, 어, 뒤처진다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사실은 일본하고 멕시코하고 아직 그 다자간 그 에프티에이를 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에프티에이.
그런 면에서는 이제 그 이들 국가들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하는 효과를 갖기 때문에 이제 이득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반면에 이제 비용도 작지 않습니다.
아, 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TPP 가입을 하려면 기존의 십이 개국과 모두 협상을 해야지 되고요. 또 만장일치가 돼야 되만, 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과연 대등한 협상을 우리가 이끌 수 있, 있겠냐라는 그런 의문이 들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그 티피피의 십이 개국 중에서요.
네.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남미 이 개국 그리고 동남아 해가지고 이, 이런 국가들은 이미 우리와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추가로 몇 개국을 대상으로 해서 과연 이 거대한 그 다자간 무역협정을 어, 추가로 우리가 추진할 만한 그 편익이 얼마나 되냐라는 이제 의문이 들고요.
공동체. 예. 아, 네.
또 다른 면에서는 우리가 어, 이 다자간 그 무역협정이 이 티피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네네.
이 에이아이아이비처럼 이 중국이 주도하고 있는 알씨이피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것은 알씨이피는 우리가 우리나라도 이제 초기부터 이미 참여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그러면서 굳이 티피피까지 아직까지 알씨이피가 마무리가 안 된 상태에서 티피피까지 같이 병행할 필요가 있겠냐라는 얘기도 있겠고요.
네. 할 것인가. 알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가장 큰 부분은 우리가 그동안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에프티에이를 추진해 왔는데요.
네, 네.
과연 이게 그동안 우리 경제에 얼마나 긍정적인 효과를 미치고 있느냐에 대해서는 한번 냉정하게 되돌아볼 시점도 된 것 같습니다.
필요. 예. 뭐 여러 가지 정말 거, 거시, 거시경제 전공하셔서 확장적 거시 정책이 뭔가 어제 최경환 부총리가 얘기해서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다 됐습니다. 교수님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프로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최희갑 아주대 교수였습니다.
네.